역대상 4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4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614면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 <clears throat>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아멘. 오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으로부터 귀중한 자라 칭함받고 존귀한 자라 칭함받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아뢰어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우리 앞에 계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도 당연히 존경하고, 안 믿으시는 거 아니죠? <laughs> 순간 정적이 와서. 그 중에 이제 여러 분 계시지만 제가 또 존경하는 목사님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저희 누나 목사님이십니다. 저와 호적 나이로는 2살 차이고 학교는 1년 차이로 연년생으로 같이 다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겠습니까? 학교에서 늘 비교 당했겠죠. 제가 공부를 더 잘했으면 이런 말을 안 할 텐데, 누나가 더 공부를 더 잘해서 늘 비교 당했습니다. 그래서 학교나 교회에서 늘 비교를 당하면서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누나는 공부도 잘하고 학교 생활도 잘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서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는 좋은 일꾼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교회를 개척하셨기 때문에 저희 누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교회 반주를 도맡아 했어야 했고, 그리고 중학교에 들어가서는 아동부인 저를 저 이하의 친구들과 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의 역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초등학교 때는 아닌 것 같고 중학교 때 부흥회 때 또 방언의 은사도 받는 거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 신학대학교를 들어갔습니다. 누나가 이제 신학대학교에 채플실 예배실이 있습니다. 그 예배실에 들어갔는데 어떤 한 여자가 너무나 예쁘게 천사의 방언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저런 아름다운 예쁜 천사의 방언을 하고 싶다 하면서 기도했답니다. 당연히 중학교 때 방언을 받았으니까 방언으로 기도를 하려고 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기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방언이 사라졌음을 깨달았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방언의 은사를 달라고, 나도 저런 예쁜 천사의 방언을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그날 방언을 받았겠습니까?
못 받았습니다. 못 받았고 주시지 않자 어떻겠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매일 밤마다 하나님의 전에 찾아가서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아뢰며 간구하며 방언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그 방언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다시 주셨다라고 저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간절히 아뢰며 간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기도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구입니까? 야베스입니다. 야베스에 관련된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그 찬양을 오늘 부르고 싶었는데 자신이 없어서 제가 준비는 했는데요. 하여튼 여러분도 잘 아는 찬양이 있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라는 찬양도 있고 이 말씀으로 된 그 찬양에 힘이 있습니다. 오늘 이 야베스가 과연 어떠한 기도를 했길래 하나님께서 들어주셨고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문제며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셨는지 한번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야베스라는 이름을 오늘 말합니다. 야베스의 이름은 고통을 가진 사람이라는, 고통을 가진 자라는 뜻에서 그 야차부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은 야베스는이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다라고 불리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살면서, 고통 중에 가운데 살면서 그가 어떻게 형제들보다 귀중한 자라고 불림을 받았었을까? 그 비결은 뭐였겠습니까? 당연히 기도겠죠. 야베스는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존귀하다, 하나님께서 귀한 사람이다라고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기도의 내용이 뭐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 10절을 통해서 야베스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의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야베스는 축복의 사람이다라는 칭함을 받았습니다. 오늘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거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아뢰며 라고 시작하는 이 기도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며 라며 오늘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아뢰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은 어떠한 다른 뜻이 있냐면 크게 소리 지르다, 호소하다, 부르짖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야베스는 그 복에 복을 더하시는 그 하나님께 호소했고 부르짖었고 하나님 앞에 늘 예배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가 호소하는 것, 하나님께 아뢰는 것들을 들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야베스가 하나님께 아뢰는 이 기도를 우리도 올려드리며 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기도는 바로 넓혀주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라고 말합니다. 이 지역을 넓힌다라는 것은 야베스가 살았던 그 시대는 족장시대 아니겠습니까? 그 족장시대 가운데 자기들의 세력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세력을 넓혀달라는 겁니다. 그 세력을 넓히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선포된 그 약속이 자기 가문에도, 야베스의 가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또 신앙적인 삶의 영역으로 살펴볼 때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선한 영향력이 있는 성도, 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육적으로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의 우리의 지경을 넓혀달라, 지역을 넓혀달라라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적인 삶의 영역을 더욱더 확장시켜달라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향력이 나타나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배하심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역을 넓혀주실 줄 믿습니다. 인생의 지경을 자기 능력이나 경험으로 한계 짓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를 바라보면 어떻게 그러한 큰 일을 우리가 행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밖에 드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런 자리에 앉아? 라고 말하며 우리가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육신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등 뒤에 계시는, 우리의 앞에 계시는, 우리 안에 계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하나님의 능력을 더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능력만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 위에 누구의 능력을 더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플러스해서 함께 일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필립 브룩스 목사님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힘에 알맞은 일을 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당신의 일에 맞는 힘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는 무한한 능력을 심어 놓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그 능력의 보따리를 풀어서 하나하나씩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구하지 않기 때문에 받을 수 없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아직도 무한한 능력을 심어 놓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야베스가 처음으로 드린 기도, 우리의 지역을 넓혀달라는 그 기도를 우리 교회를 넓혀달라고, 우리의 신앙을 넓혀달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도와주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독립운동가였던 청교도 목사님이면서 존 낙스의 후계자인 로버트 브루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존 낙스는 스코틀랜드의 그 기독교 장로교의 창시자이지만 그의 후계자로 있었던 이 로버트 브루스는 독립운동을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열심히 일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겠습니까? 어려운 일을 너무나 많이 겪었겠죠. 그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를 죽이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이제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습관적으로 이제 남쪽 창가, 남쪽 식탁에 기대어서 이제 식사를 하고 있었답니다. 늘 그는 그 자리에 기대어서 식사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어느 날 하루는 이제 인형을 놔두고 자기는 서쪽 자리에 기대어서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그를 죽이려는 한 사람이 총을 쏴서 총알이 창문을 통과해서 날아왔습니다. 어디로 날아왔겠습니까? 늘 앉았던 남쪽으로 기대어 있던 그 자리로 날아왔었습니다. 그는 이제 구사일생으로 살아서 집을 빠져나와 이제 도망쳐서 이제 숲으로 갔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군인들이 그를 계속해서 따라왔습니다. 산길을 도망치다 보니까 막다른 골목에도 다다르기도 하고 많은 암벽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굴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뒤따라오던 사람이 바위굴 속으로 들어간 것을 봤습니다. 브루스는 바위굴 속에 들어갔을 때에 거미줄이 많아서 손으로 헤치면서 들어갔습니다. 이어서 군인과 경찰이 그 뒤를 쫓아왔습니다. 이제 브루스는 꼼짝없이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군인들과 경찰들이 도착해서 서로 웅성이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놈이 다른 곳으로 가지는 않았을 거다. 분명히 굴 속에 있는 것 같다. 이제 이놈도 끝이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아니, 굴 속에는 없는데 안 들어온 것 같다. 왜 그러냐? 거미줄을 봐봐라. 굴 앞에 거미줄이 너무나 많이 쳐져 있다. 사람이 들어갔다면 거미줄을 뚫고 들어갔을 건데 왜 이런 거미줄이 있겠냐? 어떻게 굴 속에 들어갔겠냐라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그래? 사람이 들어온 흔적이 없어? 그럼 우리가 돌아가자라고 하고 돌아갔답니다. 잠시 후에 브루스가 굴에서 나와 보니까 그 동굴 입구에 보니까 거미줄이 쫙 쳐져 있답니다. 그때 브루스는 무릎을 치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 하나님, 이 작은 거미들의 뱃속에서 나를 위한 피난처를 마련해 주셨군요. 거미들이 거미줄로 나를 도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렇게 브루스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마치고 내려와서 스코틀랜드가 독립을 가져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사역을 감당했다라고 합니다. 오늘 10절에 말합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라고 말합니다. 능력은 누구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지역이 넓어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주의 손이 돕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계획을 세워도 우리가 환경이 바뀌면 우리의 수고가 헛돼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가 아무리 완벽한 계획을 세웠다 할지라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계획입니다. 그러나 주의 손이 우리를 늘 도우신다면 부족한 계획일지라도 부족한 우리의 생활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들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 손이 함께할 때 우리는 결코 지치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늘 기도로 우리의 삶을 채운다면 우리의 하루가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또 성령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쉽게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일이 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 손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고, 일이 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일을 도우셔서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일을 하는 사람의 모습은 언제나 피곤한 모습일 것입니다. 그러나 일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도우시기 때문에 일이 저절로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아뢰어서 주의 손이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일들이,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이 잘 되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아웃백이라는 식당을 아십니까? 아웃백 아십니까? 제가 광주에서 학교 다닐 때 제일 무시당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수에는 아웃백 없지. 없다. <laughs> 영화관은 있다. 이렇게 말했었는데요. 아웃백이라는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2000년대 초중반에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패밀리 레스토랑입니다. 순천에는 있습니다. 한번 가보셔도 됩니다. 그 식당의 대표이사가 정인태 대표이사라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간증을 했는데 망한 회사를 업계 1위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이라는 간증을 했습니다. 그는 이제 1996년 미국 본사로부터 한국의 영어권을 이제 받았답니다. 근데 자리를 이제 잡아갈 무렵에 IMF가 왔고 문을 닫을 위기에 놓였답니다. 어떻습니까? 걱정과 근심이 한순간에 그에게 몰려왔겠죠. 함께 일하던 직원들과 동료들을 보면 마음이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무실에 앉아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서 이 위기를 극복하시고 나를 통해서 역사하여 주옵소서라며 눈물로 며칠을 새며 기도했답니다. 어느 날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외자 유치만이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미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에서도 끊임없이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그래서 미국의 투자자들을 만났고 그 투자자들을 만난 결과 1,300만 달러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입니까?
모르시죠? 130억 정도, 130억이 넘겠죠, 지금으로 하면. 130억 정도를 받았답니다. 그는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하였고 앞으로 하나님 앞에 사업을 할 때 정직하게 하겠노라 라고 다짐했답니다. 그 세금도 정직하게 내고 음식도 정직하게 만들고 이익도 정직하게 계산하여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도 올바르게 드리고 직원들과 동료들에게도 정확하게 배분했다라고 합니다. 회사는 고객 만족도가 가장 높은 외식업체로 선정되었고 그리고 한 해 동안 20개의 매장에서 600억의 매출을 올렸답니다. 2003년에는 11개의 신규 점포를 열어서 33개의 매장으로 1000억 원의 매출을 올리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이 대표이사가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의 삶 가운데 걱정과 근심이 모두 사라지게 되었고 응답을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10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야베스가 9절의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 어렵고 고통 가운데 태어났고 그러한 수고로운 삶 가운데 있었지만 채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또 다른 상처도 받았겠지만 그의 아픔과 번민 가운데서 중요한 것은 그가 늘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환난이 닥쳐오고 역경이 닥쳐올 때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우리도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근심이 없도록 우리의 삶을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천로 역정을 쓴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말했냐면, 기도는 죄를 멈추도록 이끌지만 죄는 기도를 멈추도록 유혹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죄를 안 짓는 것이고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기도가 멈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여전히 유혹과 시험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환난을 당하면 근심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근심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기면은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야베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이 야베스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이었다는 기도였음을 말해줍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끝납니까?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라고 끝납니다. 하나님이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땠다는 것입니까? 기뻐하셨기 때문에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응답의 결과로 야베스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변했습니다. 다른 형제들이 부러워하며 존귀하며 그를 귀중한 자라고 여기며 그런 칭함을 받았습니다. 기도의 사람은 반드시 복받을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베스의 기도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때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도를 향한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저희 집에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서유인이라고 있는데 제가 저를 많이 좋아합니다. 아내가 얼마나 때리길래 저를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집에 들어가면 설교 준비도 해야 되고 뭐 책도 보고 그래야 될 때 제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나이가 들었는지 그분께서도 제 방문 앞에 와서 하염없이 아빠를 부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저 아내는 뭘 하길래 애를 못 봐가지고 아빠한테 저렇게 하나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는 너무나 좋습니다. 아빠 하며 울면서 부르짖는 것이 얼마나 기분, 당장이라도 달려나가고 싶은데 조금 더 이따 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 간절함을 조금 더 듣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나아가면 우리 아들이 양팔을 딱 벌리고 안아달라고 합니다. 그것을 그 아들을 안아줄 때의 기쁨은 여러분도 잘 아시죠? 예, 그러한 기쁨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아들이 간절히 저를 향해서 부르면 저는 달려갈 수밖에 없고 하던 일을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 가운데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을 때 우리가 간절하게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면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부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지역을 넓혀달라고, 우리의 가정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은교회도 더욱더 하나님께서 넓혀주셔서 더 좋은 예배당에서 더 많은 성도들이 예배해달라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놀라운 일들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주의 손으로 도울 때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손이 끊임없이 도와달라고, 우리 성은교회 가운데 가정 가운데 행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마지막으로 악한 유혹과 환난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그 구하는 것들을 허락하셨더라. 성은교회가 구하는 것들을 허락하셨더라 라는 음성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날마다 울려 퍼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9월 첫째 주 예배를 주일날 하나님 앞에 다 마치게